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막 이렇게 열 가지의 일간을 놓고 제가 적는데, 여러분 지금부터 이제 잘 보세요. 제일 먼저 여러분이 보실 때 일간이 갑목일 때 상관을 뭘로 볼 것인가? 일간이 갑목일 때 답이 나왔잖아 벌써. 그렇죠? 뭘 봐요? 어? 어 제일 먼, 제일 먼저 우리가 이걸 보는 거야. 행운을 보는 거야. 행운의 천간지지를. 행운의 천간지지를 보는 거예요. 지금 물론 당연히 여기에 지금 말씀대로 오를 짤 수도 있지요. 그렇죠? 있는데 이거를 무시하시고 행운을 보시는 거야. 이제 행운 간지를 보시는 거야. 행운 간지에서 제일 먼저 갑목이 상관을 보는 것이 뭐든가요? 물론 천간부터 얘기하시자고요. 천간부터 얘기하니까 목생화니까 당연히 정화를 보지요. 그렇죠. 어, 정화를 보는 운에 그러면서 이 목생화가 아까 상관이에요. 그렇죠? 이 상관이 정관을 봐야 되죠. 정관을 본다는 것은 나한테 정관이니까 금을 봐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는 정유가 되죠. 정유가 되잖아. 그렇죠? 어, 목생화를 봤는데 나한테 나한테 이 나한테는 정관이잖아. 그렇죠? 이 상관이 어떻게 지금 관성을 쳐버렸죠. 그렇죠? 그래서 갑목일간이 정유를 보는 해에는 정유의 행운을 볼 때 틀림없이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일간이 갑목일 때를 생각하시라고요. 반드시 위화가 미친다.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그 다음에 또 하나. 내가 여기에 신금이라고, 어, 내가 예를 들어서 천간이 신금의 행운이 있어요. 천간에. 그럼 지지는 당연히 뭘까요? 신의 살을 보겠죠. 그렇죠. 이랬을 때도 보니까 목생화의 화극금이야. 정관을 치는 거. 그럼 선생님, 이것은 식신 아니에요 라고 아마추어리즘하게 물어보시면 안 되죠. 부음포양에 의해서 신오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신사밖에 없잖아. 그렇잖아요. 육십갑자의 행운을 얘기하는데 어, 이해가 되셨죠? 아, 부음포양이에요. 선생님 이건 식신이잖아요 얘기하면 저 집에 갈 겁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갑목일간의 정유와 신사를 보았다 고 한다면은 이번에는 을목을 보시자고요. 을목도 우리가 간단하게 유추할 수 있죠. 무조건 이렇게 일간이 일간이 양간일 때는 당연히 상관이니까 음양이 틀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당연히 음간이 왔을 거고, 음간일 때는 양간이 오면 되겠죠. 그럼 당연히 뭘까요? 병화가 오면 되잖아. 유 대신 뭐가 오면 될까요? 신금이 오면 되잖아요. 그렇죠? 병신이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는 경금이 오면 될 거고, 그 다음에 당연히 여기에 오야 될 게 사가 왔으니까 오가 오면 되겠죠. 그렇죠? 어, 그러면은 이럴 때 우리는 아하, 이게 바로 어, 상관이 상관이 상관, 견관, 경관의 위화백단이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어요. 벌써요. 위화의 백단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상관견 위화백단인데 그러면은 다시 이제 병화를 가보시는 거야. 당연히 병화는 양간이니까 음간이 올 수 있겠어요. 상관을 얘기하는 거겠죠. 병화의 상관은 당연히 기토를 짜겠죠. 그렇죠? 기토가 극하는 것이 나한테는 관성이잖아. 그렇죠? 기토가 극하는 것은 수, 수죠. 당연히 기해를 짜야 되겠죠. 그럼 수극화잖아. 그렇죠? 어, 기해다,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번에는 마, 이번에는 거꾸로 관성을 먼저 갖다 놓으자요. 나한테 수, 수를 갖다 놓으니까 나한테는 계수가 올 수 있나요? 그렇죠. 계수가 오잖아요. 어, 계수가 온다면은 당연히 나한테는 뭐가 올까요? 여기에 기토 대신 올 수 있는 것이 축이라든가, 아니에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올 수 있죠. 미토가 또 올 수 있잖아. 계축이 이렇게 계미하고. 그렇죠? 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병화일간에게는 기해, 계축, 계미 이 세 개의 행운이 어, 나한테는 상관견관이 위화백단이다. 그럼 정화는 당연히 음간이기 때문에 양을 놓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당연히 그럼 화생토니까 무토를 놓고 토가 극하는 것이 뭘까요? 당연히 자수지요. 그렇죠? 요것도 부음포양에 의해서 선생님 알겠죠? 이거는 편관이잖아요 라고 하시면 안 돼요. 어, 당연히 무해라는 건 없잖아. 그렇죠? 무자밖에 없잖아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내가 이번에는 식상을 받는데 화생토에 이번에는 내가 어, 극하는 거를, 나를 극하는 걸 보시자고. 나를 극하는 당연히 자수예요. 그렇죠? 자수인데 여기서 천간에 올라오면 임수가 되겠죠. 그렇죠? 음, 임수가 된다. 임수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요 토는 어떤 게 올까요? 토는 임진이 오든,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올까요? 또 임술이 또 올 수도 있죠. 이렇게. 아, 그렇습니다. 음, 임술이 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바뀌더라.
그럼 일단 무토를 가보시자고요. 당연히 양간이니까 음간을 받아들인다. 그러면 무토 일간일 때는 토생금이니까 당연히 신금을 보고, 신금이 극하는 것이 목이지요. 그럼 신묘를 볼 거고, 그 다음에 다시 나를 극하는 걸 봤을 때는 이럴 때는 을을 보고 을유를 볼 것이다. 뭐 이건 뭐 이제 쉽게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고 다음에 이제 또 기토를 가보시는 거야. 이번에는 기토를 가보니까 당연히 음간이니까 양간이 뭐로 나오던가요? 뭐 똑같은 얘기니까 이럴 때는 경금을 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임목을 보고 당연히 갑목을 보고 그 다음에 신을 볼 거다. 예. 그러면 경인, 갑신이 기토에게는 상관견관 위화백단이 될 거고, 그 다음에 경금에 있어서는 수니까 당연히 양간이니까 음간의 수를 보니까 계수를 볼 거고요. 계수가 당연히 그걸 하는 것은 수극화니까 당연히 화금을 계사를 봐야 되죠. 그쵸? 어, 계오는 아니에요. 자, 그러고 나서 다시 또 보니까 위에 에, 음의 정화를 보고, 어, 정화를 보고 그 다음에 정자는 아니겠죠? 정해를 보고, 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번에 신금을 들어가 보니까 신금은 당연히 음간이니까 양간을 불려 들어가지고 임수를 보고 오, 임수를 보고 임사니까 여기는 오를 봐야 되겠죠. 그쵸? 아, 그 다음에 다시 또 여기는 뭘로 보던가요? 오하니까 천간에 병화를 보고 지지에 자수를 보더라. 아, 이렇게 이제 우리가 금을 알았었고요. 그 다음에 임수를 보니까 이번에 임수는 보니까 당연히 수생목이에요. 그렇죠? 양간이니까 을목을 보고 그 극하는 것이 보니까 을미가 있을 수 있고 또 을축이 있을 수가 있더라. 그 다음에 천간으로 보니까 다시 기토, 기토가 있고 또 하나는 보니까 뭐가 있나요? 어, 기묘가 있을 수 있죠. 그렇죠? 음, 이렇게 지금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수를 보니까 어, 이 계수를 보니까 계수는 당연히 보니까 목이에요. 그렇죠? 양간을 불려드리고 그 다음에 내가 또 하는 것은 갑수를 볼 수가 있고 또 하나는 갑진을 볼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천간을 보니까 무토를 볼 수 있고 임목을 볼 수 있더라. 이렇게 우리가 다 이제 긁어냈어요. 어.